태풍이 오다가 태풍 다나스가 어제 오전 남부지방에 상륙하면서 이렇게 소멸이 됐다고 합니다. 큰 다행입니다. 장마와 태풍이 겹치면서 피해가 크지 않을까 우려를 많이 했는데 다행입니다. 그래도 제주도와 남부지방에는 엄청난 비가 왔다고 합니다. 한라산에는 1000mm가 넘게 왔다면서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엘리야 시대 갈멜산에도 어제 내린 한라산 물폭풍, 물폭탄 그런 장대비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가 그 비를 다 맞으며 미친 듯이 빗속을 달렸다고 전합니다. 여러분, 마차와 사람이 시합을 벌이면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마차가 이기죠. 어떻게 사람이 두 발로 뛰어서 여러 필의 말이 끄는 마차를 이기겠습니까? 더구나 본문의 이 마차는 아합 왕이 탄 마차입니다. 그런데도 오늘 이 대결에서는 아합 왕의 마차보다도 맨발로 그 가공할 장대비 속을 질주한 엘리야가 이겼다고 합니다. 갈멜산에서 이스라엘까지는 약 22km입니다. 하프 마라톤 코스입니다. 그 긴 구간을 엘리야가 마치 신들린 사람처럼 달려서 끝까지 아합 왕의 마차 앞에서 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마지막 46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자, 그렇다면 무슨 마라톤 선수도 아닌데 엘리야 선지자가 50리도 더 되는 그 길을, 그것도 장대비 속을 뚫고 그렇게 미친 듯이 달린 이유가 뭡니까?
너무 기뻐서, 너무 감격해서, 너무 감사해서 그렇게 뛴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무려 3년 반 동안 비 한 방울 오지 않던 땅에 자기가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자 지금 큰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때도 아마 1000mm 이상 쏟아졌을 겁니다. 요즘 같은 최첨단 시대에도 3년 반 동안 비 한 방울 오지 않는다 그러면 어느 나라나 그런 국가적인 재앙이 없을 겁니다. 하물며 오로지 하늘만 쳐다보고 살던 지금으로부터 2800년 전에 고대시대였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자기가 기도해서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고 있으니까 그 감격이 얼마나 크고 남달랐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엘리야는 대체 어떻게 기도를 했길래 그런 위대한 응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또 오늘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엘리야처럼 그렇게 장대비 속을 달리는 감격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우선 엘리야 선지자는 구체적으로 기도했습니다. 그게 엘리야 선지자의 기도의 가장 큰 특색 가운데 하나인데, 여러분, 엘리야는 절대 막연하게, 모호하게, 애매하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확실하게 비를 내려주십시오. 죽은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빈 통에 가루를 주십시오. 빈 병에 기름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기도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괜히 어정쩡하게 추상적으로 관념적으로 범우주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응답도 그렇게 막연합니다. 응답도 그렇게 추상적이고 모호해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바로 앞에서는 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450, 아세라 선지자 400, 도합 800명과 역시 그 갈멜산에서 맞짱 뜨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거기서는 엘리야가 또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불을 내려주십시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비를 주십시오 그랬지만 바로 앞에 사건에서는 불을 내려주십시오. 그랬더니 어떻게 됐다고요? 이 18장 38절을 보십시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다 태우고 또 도랑의 물까지도 다 핥았더라. 엘리야는 이렇게 불을 주십시오, 비를 주십시오 하며 언제나 자신의 필요를 콕콕 찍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처럼 중언부언하거나 횡설수설하지 않았습니다. 뭘 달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불을 달라는 건지 물을 달라는 건지, 시를 쓰는 건지 소설을 쓰는 건지, 기도원에 가면 꼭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민족을 제게 주십시오. 저 북한 동포들을 제게 주십시오. 중국 대륙을 제게 주십시오. 세계를 제게 주십시오. 여러분들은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그건 다 허세고 잘난 체 하는 겁니다. 그런 기도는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 황당한 기도 흉내내지 마시고 그저 소박하게, 진지하게, 정직하게, 적나라하게, 원색적으로 자신의 절실함과 필요를 확실하게 부탁하십시오. 제게 돈이 얼마가 필요합니다. 제 이 병을 꼭 낫게 해주십시오. 제게 몇 평짜리 집이 꼭 필요합니다. 제게 이런저런 조건에 직장을 허락해 주십시오. 어느 대학에 꼭 합격시켜 주십시오. 제가 지금 누구누구를 사랑하는데 그 사람하고 꼭 결혼하게 해 주십시오. 제가 지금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문제 꼭 좀 이런 방향으로 해결해 주십시오. 수습해 주십시오. 우리 범인들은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맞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소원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보다도 그걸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굳이 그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할 필요가 있는가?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여러분, 주님은 그게 무엇이든 그냥 알아서 해주시지 않고 꼭 그걸 나로 하여금 구체적으로 기도하게 하신 후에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이 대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주님은 꼭 우리로 하여금 먼저 불을 구하게 하신 후에 불을 주시고 비를 구하게 하신 후에 비를 주십니다. 돈을 구하게 하신 후에 돈을 주십니다. 건강을 구하게 하신 다음에 건강을 응답해 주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굳이? 알아서 다 해주시면 좋은데. 그러나 그렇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꼭 우리로 하여금 먼저 기도하게 하신 다음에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만약 우리가 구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알아서 다 줘보십시오. 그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인정을 하고 감사하나? 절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 생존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아서 주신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슨 공기라든가 햇볕이라든가. 그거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자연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라고 믿고 감사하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 과연 몇 명이나 됩니까? 그냥 자명하다고 생각하지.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자연이라고 생각하지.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감사하지 않습니다. 기도 없이 하나님이 알아서 거저 주시면 다 그렇게 배은망덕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주님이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먼저 기도하게 하신 후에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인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사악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가능하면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온갖 핑계를 대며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체적인 기도 없이 하나님이 알아서 뭔가를 주시면 그걸 하나님의 은혜로 믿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믿고 감사하는 게 아니라 다 우연으로 돌립니다. 재수로 돌립니다. 요행으로 돌립니다. 조상의 은덕으로 돌립니다. 제사를 잘 지냈더니, 묘를 명당에 썼더니 조상이 우리에게 이런 축복을 베풀어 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럴지언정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먼저 구체적으로 기도하게 한 후에 응답하심으로써 그런 핑계를 대지 못하게 하신 거예요. 변명의 여지가 없는 하나님의 은혜요, 기도의 응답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몰라서가 아니라. 따라서 우리는 누구나 기도할 때 반드시 엘리야처럼 불을 주십시오, 비를 주십시오 그래야 합니다. 알아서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조목조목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응답도 그렇게 확실합니다. 기도가 막연하면 응답도 막연합니다. 기도가 모호하면 응답도 모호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실 때 시 쓰지 말라고 한 거예요. 다음 엘리야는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본문 42절 보십시오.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보통 어떻게 기도합니까? 서서 기도합니다. 서서 우리와는 달리 눈을 뜨고 두 손을 하늘을 우러러 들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기도합니다. 그게 유대인들의 전형적인 기도하는 자세입니다. 그런데 여기 엘리야의 기도를 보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고 땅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얼굴을 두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런 자세로 기도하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여기 한번 시범 보여보십시오. 양 무릎 사이에 얼굴을 틀어박았다는 거예요. 뭘 뜻합니까? 그만큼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절절하게 기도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원래 기도는 간절하게 하는 겁니다. 주님의 최후의 기도를 보십시오. 이 엘리야의 기도와 비슷합니다. 마지막 겟세마네의 기도. 누가복음 22장 41절 이하를 보면 무릎을 꿇고 엎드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야고보서 5장 17절을 보면 엘리야의 기도에 대한 평가가 나오는데 이렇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 오고 다시 간절히 비 오기를 기도한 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성정이 같다는 말은 엘리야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그가 기도하여 비가 오지 않게도 하고 오게도 했다면서 그 비결이 바로 간절함에 있었다고 합니다. 간절히 기도했더니 비가 오지 않기도 하고 또 비가 오기도 했다는 거예요. 따라서 간절함이야말로 엘리야의 기도의 최대 장기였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곧 간절함입니다. 나의 간절함을 어떻게 표현할까? 나의 간절함을 어떻게 주님께 전달할까?
금식기도나 철야기도도 하나님께 무슨 시위나 협박을 하자는 게 아니라 나의 간절함을 그렇게 금식으로 철야로 표현하는 겁니다. 산기도 가서 소나무 뽑는 것도 무슨 하나님을 위협하자는 게 아닙니다. 다 나의 간절함을 그렇게 처절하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의 기도에는 간절함이 너무 없습니다. 다 형식이고 건성입니다. 얼마나 매너가 깔끔한지 기도하면서 몸부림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엘리야 같은 위대한 선지자가 양무릎 사이에 얼굴을 박고 기도하고, 주님 같은 분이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셨다면 우리 같은 사람은 아예 땅을 파고 머리를 묻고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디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정말 응답을 기대하신다면, 응답을 체험하고 싶으시다면 공허하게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간절히 기도해야 메아리가 있습니다. 엘리야 같은 기도의 대가, 기도의 전설, 기도의 달인도 그토록 간절히 기도해서 마침내 응답을 체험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십시오. 아니, 우리 생각 같으면 엘리야처럼 위대한 사람은 그냥 하늘만 한번 이렇게 쳐다봐도 하나님이 다 알아서 은혜를 베푸시고 응답을 허락하실 것 같은데 보십시오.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무릎을 꿇고 그 무릎 사이에 자기 머리를 쳐박고 그것도 7번이나. 그래서 그 위대한 응답을 체험했습니다. 하물며 오늘 우리들이겠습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엘리야의 기도는 확신에 찬 기도였습니다. 본문 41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이때는 아직 엘리야가 비를 달라는 기도에 들어가기도 전입니다. 아직 갈멜산 아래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엘리야는 이미 큰 빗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엘리야는 미처 기도도 하기 전에 이미 믿음으로 기도 응답부터 받은 사람입니다. 비 오기 전에 이미 빗소리를 들은 사람입니다. 그만큼 응답에 대한 확신에 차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도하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자세입니다. 무조건 종달새 아래에서 종달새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그게 믿음의 기도입니다. 주님은 너희가 믿고 기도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습니다. 너희가 만일 믿고 기도하며 의심치 않으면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그대로 될 것이라. 그럼에도 우리의 기도의 최대 약점, 우리의 기도의 치명적인 한계가 뭘까요? 확신보다는 늘 회의에 빠져서 기도합니다. 패배주의에 사로잡혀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불신으로 기도합니다. 이게 과연 응답이 될까? 내 기도를 과연 주님이 들어주실까?
기도해서 만에 하나 응답되면 좋은 거고 다행이고, 응답이 안 돼도 어쩔 수 없다는 패배주의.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도 하기 전에 이미 불신에 빠져 있는 거예요. 불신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확신으로 기도해야 하는데, 비를 내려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기 전에 이미 빗소리를 들어야 하는데 우리 빗소리를 못 들어요. 여러분, 기도는 확신입니다. 비를 위해 기도하면서 이미 큰 빗소리를 듣는 겁니다. 엘리야 보십시오. 내 귀에 지금 큰 빗소리가 들립니다. 길이 막히기 전에 빨리 마차를 타고 복귀하십시오. 이런 사람 앞에서는 주님도 대책이 없습니다. 비를 구하면 비를 주셔야지. 누가 말려요, 이런 사람을. 여러분, 주님은 언제나 거저 은혜를 베푸시지 않습니다. 거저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주님이 베푸시는 은혜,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 응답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됐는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절대 돼지에게는 진주를 던지시지 않습니다. 따라서 누구도 실수로 혹은 우연히 기도 응답을 받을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은 이미 빗소리를 듣는 자에게 비를 주시고 이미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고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위대한 기도의 사람 엘리야의 기도는 늘 그랬습니다. 부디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기도하셔서 올여름에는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시는 모든 것을 다 이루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도 모두 이 여름 엘리야처럼 기쁨으로 감격으로 신나게 빗속을 다름질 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